Preview.
네, 안녕하세요. 진접 청담탑 정형외과의원 조훈기 대표원장입니다. 어, 저희 병원은 목, 허리, 관절 통증의 원인을 정확히 찾아서 빨리 낫고 빨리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로 비수술적 치료를 시행하나 경우에 따라서 간단한 시술이나 수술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진료실에서 자주 하시는 질문에 대한 어, 답을 동영상에 담아서 유익한 정보를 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제일 자주 듣는 질문은 어깨, 특히 어깨가 아파서 주사를 맞아도 조금만 좋아지고 계속 아파요, 또는 금방 재발합니다 입니다. 여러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케이스는 어깨가 아프다고 하지만 원인은 목에 있었던 경우입니다. 초기 진단이 잘못된 거죠. 어, 어깨에 주사를 맞으면 약물이 흡수가 돼서 퍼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통증은 줄어들기는 하나 효과가 부족하고 얼마 유지되지 않습니다. 아래 그림을 보면 초록색에 해당하는 부분이 목에서 나오는 신경이 담당하는 통증 부위입니다. 어깨 부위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구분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가 진단 팁을 드리면 목에 좀 더 가까운 부위가 아프다, 이런 부위, 또는 날개뼈 주변, 그리고 어깨 뒤쪽이 아픈 경우, 이런 경우는 사실 목이 원인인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딱 어깨 부위 또는 앞쪽 부위, 이런 부분은 어깨가 원인일 때가 더 많고요. 그리고 가만히 있어도 계속 아픈 사람, 어, 이런 분들은 목, 팔을 움직일 때 아파요. 이럴 때는 어깨가 원인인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어깨나 목에 대한 수술 경험이 많은 전문의랑 상담하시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통증의 원인이 어깨였으나 어깨 관절 내에 정확하게 주사가 되지 않은 경우입니다. 어깨는 크게 방이 두 개가 있는데 관절 간격이 좁고 지방 연부 조직들이 차 있기 때문에 초음파를 보지 않고 주사를 하면 정확히 주사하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아랫방이라고 부르는 관절은 간격이 좁아서 초음파를 보고도 숙련되지 않은 의사가 주사를 시행할 때에는 잘 들어가지지가 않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가 물감을 타서 약이 원하는 위치에 제대로 들어갔는지 확인하는 조영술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케이스는 오십견이 너무 심하게 와서 호전이 더딘 경우입니다. 오십견은 유착성 관절낭염이라 그래서 어깨를 둘러싸는 관절막이 탄력이 떨어지고 쪼그라들어서 굳어가는 질환입니다. 오십견의 경우 초기인 경우에는 주사로 소염제를 주입해서 관절을 부드러워지도록 하고 그 이후에 도수치료나 스트레칭을 통해서 굳은 관절을 풀어가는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병세가 너무 심한 경우는 이 정도밖에 안 올라갑니다. 그리고 팔이 이 정도밖에 안 돌아가요.
십오 도 이상 돌아가지 않는 이런 경우는 주사치료 스트레칭의 효과는 덜할 수밖에 없고, 처음에는 약물이 들어가니까 좀 덜 아파지다가 다시 굳어가는 과정을 반복하게 됩니다. 어, 이 외에도 초음파는 깊이 볼 수 없는 한계가 있어서 깊은 곳에 무슨 병변이 있거나 아니면 목이나 어깨에 염증을 유발하는 자세를 자꾸 반복하는 경우 어, 이런 통증이 재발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럼 더 중요한 해결책, 치료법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 목이 있어요. 어, 원인이 목인 경우에는 목 신경에다가 정확하게 주사 치료할 수 있는 의사에게 치료를 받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병원에서 목 신경주사라고 하면 이 관절, 탑쌓기 되어 있는 이 관절로 가는 목 신경 가지에 주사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이는 원인에 대한 치료가 아닙니다. 저희 청담탑 정형외과에서는 목 경막 외 신경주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어려운 테크닉으로 목이나 허리 시술, 수술 경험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주사이지만 숙련된 의사가 시행하면 안전하며 매우 효과적입니다. 염증의 원인이 되는 신경 뿌리에 직접 소염제 약을 주사하기 때문에 효과가 매우 빠르고 즉각적으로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목이라는 관절은 체중을 짊어지는 관절이 아니므로 좋은 자세를 유지하며 관리만 잘하면 재발 확률이 적기 때문에 주사를 여러 번 맞을 필요도 없습니다. 어깨가 원인인 경우는 수술 경험이 많거나 초음파로 정확히 주사하는 병원을 찾아서 주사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정확하게 원인에 대한 부위의 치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견이 매우 심해서 어깨가 심하게 굳어 주사로는 한계를 보이는 경우 저희 청담탑 정형외과에서는 특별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비관혈적 관절 수동술입니다. 어, 관절경 시술을 통해서 관절막을 열어주는 수술을 하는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더 훨씬 간단한 방법으로 어깨 관절에 국소 마취를 해서 통증이 없도록 만들고 그 이후에 수동적으로 굳은 관절을 움직여 풀어주는 비수술적 치료 방법이며 십 분 이내에 끝나는 아주 간단한 치료입니다. 이 치료를 받으면 어깨가 요 정도밖에 안 올라갔던 환자분들이 치료를 받고 나면 그 다음 날이면 이 정도까지 올라가는 극명한 치료 효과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저희 병원에서는 목 디스크와 어깨 질환을 정확하게 진단하고 개인의 상태와 증상에 맞춰 비수술적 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두 질환은 일상생활에 많은 불편감을 주고 자연치유가 완전하지 못한 경우가 많아 적극적인 주사치료를 통해 빠른 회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상 진접 청담탑 정형외과 조은기 대표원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